안녕하세요. 마산 무구재비 아재 급급임. 창원 상남동 저 밑에 고인돌 사거리에서 토월 대동 쪽으로 조금만 가다 보면은 성산명가라고 규모가 으리으리하게 큰 식당이 있더라고요. 영업시간 확인하시고요. 그러고 보니 여기는 따로 휴무일이 없나 보네. 실내 들어오니 화사하게 벚꽃이 피서 난리도 아니네. 물론 좋아고요. 시그니처 런치 식사는 삼 층으로 올라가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아따라 이 비싼 데라서 고급진 분위기 좋네. 고마 생수 아니고요. 해양 심층수가 서비스로 다 나오네. 개꿀. 원산지는 앞에 한우 붙은 거는 국내산, 그 외에는 대부분 고기는 미국산이더라고요. 저는 여기 처음 와봤는데 일단 가격표 가격이 살벌하네. 일단 벚꽃갈비 코스 스페셜 이 인하고 한우 갈비살 코스 일 인 주문했고요. 소고기 갈비살 탕수육처럼 튀긴 거, 들깨가루 창국하고 야채 비벼 먹은 탕평채, 육회를 감태 올려서 오다 싸서 먹는 거, 토마토 껍데기 벗겨서 새콤달콤하게 소스 부어서 만든 거, 브로콜리 스프하고 달걀찜,
버터헤드 샐러드인데 칠레 샐러드라고 유럽 사, 이 한국 상추 아니에요.
버터헤드 샐러드.
유럽 상추.
아,
엄청 부드러워서 버터헤드 샐러드라고 먹어보다 알아서.
아, 추가 많은 예.
이거 추가 많이
아니 풀떼기면 얼마나 맛있길래 그러노 싶었는데 입에서 살살 녹는 게 식감 특이하다. 브로콜리 스프 고소하게 맛있었고요. 달걀찜은 보들보들하게 잘 짰네. 예. 뭔가 있어 보이게 생긴 비주얼의 감태 육회 좋아. 비주얼에 비해 맛은 고마 그랬고요. 토마토 우찌해서 나온 거 뭘 뿌려놓고 달짝지근하면서 보들이한 이게 별미더라고요. 소고기 튀긴 거는 보기는 그럴싸했는데 안에 소고기가 엄청 부드럽지도 않고 뭐 튀김도 억수로 바삭하지도 않고 고마 쏘쏘. 탕평채는 들깨향이 고소하게 평소 잘 못 먹어본 거라서 고마 잘 먹었고요. 고기가 나오면서 반찬들이 추가되네. 참나물하고 도토리 무하고 가지 무친 거, 가지 튀김에 간장 소스 뿌린 거, 보기만 해도 시원하게 나오는 백김치, 마늘 소스 뿌려 나오는 브로콜리, 꼬시래기 겨자 소스에 무친 거, 고마 야채 똘똘 말아 놓은 거, 고기하고 먹으러 나온 양파 소스, 반지리하게 꼬신내 나는 상추 쪼르게, 불은 당연 숯불이고요. 벚꽃갈비 코스 런치 스페셜 평일 기준 일 인 사만 삼천 원, 한우갈비살 코스 런치 스페셜 평일 기준 삼만 오천 원. 일단 한우 갈비살부터 구워 봅니다. 저기 일 인분이 아니고요.
일단 고기 먹기 전에 야채로 속을 좀 진정시켜 줘야 되지. 사이드로 나온 가지튀김 이게 또 별미더라고요. 맛있어서 추가 리필해서 먹었고요. 여기 일단 직원분들이 기본적으로 다들 친절하시더라고요. 한우 양념 갈비살부터 본격적으로 식사 시작. 일단 양념 맛은 슴슴하지만 그렇다고 또 약하지도 않고 고기 양념 잘 배어서 거기에 적당한 숯불향까지 잘 입혀 맛이 있네. 살짝 아쉬운 점은 고기가 소름 끼치게 부드럽지 않다는 게 조금 아쉽더라고요. 벚꽃갈비 벚꽃갈비 하는데 뭐가 특별하게 그러노 기대가 컸는데 일단 육질은 한우 갈비살보다 오히려 부드럽더라고요. 양념은 딱히 벚꽃 양념하고 고마 양념 갈비살하고 차이는 못 느꼈고요. 벚꽃갈비는 식감이 부드러운 대신 육즙이 다소 부족했어. 살짝 뻑뻑하다는 느낌이 있더라고요. 사이드 반찬들은 하나같이 뻔하지 않아서 먹는 재미가 솔솔했고요. 이거는 롱다리 브로콜리라고 하던데 마늘소스가 참 맛있더라고요. 아니 브로콜리가 이리 맛있기 쉽지 않은데 꼬시래기를 겨자소스에 곁들여 먹으니 꼬시래기가 훨씬 고급지더라고요. 코스 요리라 하더만 사이드 메뉴들이 전반적으로 참 괜찮네. 그럼에도 고기가 메인인데 고기가 아쉬운 부분은 조금 그랬었고요. 물론 사람들마다 입맛이 다를 수 있으니 개인적인 의견 참고만 하시고요. 가격적으로 수입산 소고기를 이 가격에 먹는 부분은 좀 아쉽더라고요. 후식으로 선택한 물냉면, 그리고 비빔냉면, 돌솥밥 주문해서 같이 나온 멸치 볶은 거, 궁채 들깨 죽 구불한 거, 고구마 조그지 무친 거, 엄청 고급스럽게 나온 배추김치, 들깨하고 우거지 들어간 된장국 비슷한 거, 고기도 한 뭉타리 들어있고요. 일단 물냉면 육수부터 슬쩍 먹어봤는데 일단 엠에스지 맛은 잘 느껴지지 않고 담백하고 깔끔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좀 더 임팩트 있는 맛이 땡겨서 식초와 겨자를 넣고 다시 식사 시작. 제 입에는 이리 먹는 게 훨씬 낫네.
그래서 거침없이 먹으려고 했는데 오잉,
면이 와 이러노?
면식감이 벅스그리하게 뚝뚝 끊기는 게 이 와이라노?
국물은 괜찮은데 면이 별로다. 면이 내 면이 안 선다 와.
식사 코스로 처음에는 너무 분위기가 좋았는데 아 뒤로 갈수록 힘이 빠지는 것이 아쉽더라고요. 저는 무조건 고기 묵고 냉면파인데 여기는 된장 조합이 더 낫네.
괜찮다.
흰 쌀밥에 고기와 된장 조합 실패 없지에? 부산에서 유명한 거대갈비나 해운대 암소갈비처럼 창원을 대표하는 맛집이라는 소문을 듣고 방문을 했는데 긍정적인 부분도 있었지만 아쉬운 부분도 있더라고요. 특별한 날에 뭐 특별한 기분 내기에는 뭐 이만한 것도 없지에. 후식으로 나온 아이스 홍시, 디저트까지 고급진 성산명가에서 오늘도 한 끼 잘 먹었습니다. 시청 억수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좀 눌러줘 있어.